한 주간의 북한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티비 가이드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엔 어떤 북한 뉴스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최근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폐막식이 진행됐는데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이십이일 시진핑 국가주석에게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성공적으로 개최된 것을 축하하는 구두 친서를 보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와 미중 갈등 등 여러 악조건 속에서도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며 중국을 치켜세웠습니다. 송도원 종합식료공장, 북한 식품 부문의 대표 공장 중 하나인데요. 이곳에는 찔광이 탄산단물, 배단물이라는 상품도 보입니다. 북한은 요즘 이곳에서 인민들의 요구에 맞는 새 제품을 개발해 인민생활 향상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데 목표를 두고 있다고 합니다.
인민들이 정말 바라고 인민 생활에 실질적으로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들을 명제품.
지난 십팔 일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연포 온실농장 건설 착공식에 참석했습니다. 특히 김정은의 파격 행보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연설을 마친 김 위원장이 선루프를 열고 군인들에게 직접 인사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 모습은 애민 정신을 보여주기 위한 연출된 장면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화성지구 일만 세대 주택건설 착공식에 이어 연포 온실농장 착공식 참석까지. 북한은 한동안 무력 시위를 이어왔지만 이달 들어서는 광명성절 경축 분위기 속에 민생 행보를 부각하며 내부 결속을 다지는 데 방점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중앙티비의 관련 보도를 끝으로 이번 주 티비 가이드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역사의 길이 빛날 불멸의 화폭이 펼쳐진 착공식장은 인민을 위한 일을 가장 중차대한 사업, 한시도 미룰 수 없는 제일 차적인 사업으로 내세우시고 언제나 최상의 결실을 마련해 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에 대한 전체 참가자들의 다함없는 흠모심과 신뢰의 정으로 용암마냥 끌어모아졌습니다.